용인특례시의회 박인철 의원은 29일 5분 자유발언을 통해 민선 8기 출범 이후 공무원 조직을 이용해 시장 공약이나 정책을 유관단체 이름으로 게재하고 이를 시 예산으로 집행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번 행정사무감사를 준비하면서 제보받은 내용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실로 충격을 금할 길이 없었습니다. 공직자를 이용해 조직적이고 체계적인 관권 선거운동을 자행한 제보가 사실로 확인되었기 때문입니다. 민선 8기 출범 이후 수년간 공무원 조직 내에서 공무원 조직을 이용해 시장 공약이나 정책, 치적과 관련된 현수막을 유관단체 이름으로 개첩하고 현수막 비용은 시 예산으로 집행했습니다. 지금은 용어조차 잘 사용하지 않는 유관단체를 관변단체로 전락시키는 행위입니다. 각 구청과 읍면동을 대상으로 2020년부터 사무관리비 사용 내역과 현수막 개첩비 사용 내역을 전수조사했습니다. 민선 8기 출범 이후인 2023년부터 시정 공약이나 치적을 홍보하는 내용을 담을 현수막을 다량으로 개첩했습니다. 주로 현수막 내용과 관련이 있는 지역과 인근 지역이 개첩 대상이었습니다. 지난 11월 11일자 언론 보도에 따르면 가칭 동백 IC 관련 현수막을 다량 개첩하였다가 공무원 중립 의무 준수와 공명선거협조 요청이라는 제목의 공문을 용인시 기흥선거관리위원회부터 받았다고 합니다. 기흥구 선관위는 지방자치단체가 지방자치단체장 직성명을 포함한 업적 홍보 현수막 사례와 관련 법 조문을 함께 발송했고, 선거운동을 금지한 단체가 지방자치단체장 직성명을 표시해 현수막을 게시하는 경우 공직선거법에 저촉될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얼마나 치적과 공약을 홍보하는 현수막이 많았으면 선관위가 의례적인 수준을 벗어나 공무원의 중립 의무 준수를 촉구하고 공명선거를 당부했겠습니까? 용인시가 유관단체 이름을 빌려 시정 홍보를 하면 안 됩니다. 더군다나 유관단체 이름을 사용한 현수막 비용을 시 예산으로 지출해도 안 됩니다. 용인 르네상스를 말하는 용인 특례시가 지금이 어느 때인데 유관단체를 관제 홍보 수단쯤으로 여기는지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공무원 중립 의무 준수와 공명선거를 방해, 유관단체를 활용해 관제 홍보를 일삼고 예산을 부적정하게 사용해도 좋다고 허락한 몸통이 대체 누굽니까? 그게 아니라면 최소한 묵시적 동의라도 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혹여 꼬리 자르기 식으로 하위직 공직자에게 책임을 전가할 생각은 꿈에도 하지 마십시오. 그렇다면 어디까지 꼬리가 잘라지는지 지켜보겠습니다. 본 의원은 이 모든 의문의 정점에 최상위 윗선이 있다고 생각하는 만큼 해당 사항과 관련된 태도를 분명하게 해줄 것을 요청하는 바입니다.